제가 참 은혜를 사모합니다만은 제 생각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저는 지적으로 인정이 안 되면 저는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자마자 성경부터 비립하기 시작했던 사람인데 성경을 보니까 이게 능력을 사는 이 신앙이 맞는 거예요. 그런데 이성이 가도 이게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서 내노라는 능력 사역자 안수 다 받아봤지만 맹세했어요. 근데 지난 금요일 날 집회 때 이제 나와서 이렇게 안수 받는데 제가 이제 누웠어요. 목사님이 배를 누르는데요. 목사님이 그것을 말씀하시기 전에 어떤 목사님의 간증을 얘기하셨어요. 그와 똑같은 현상이 제가 일어난 거예요. 배를 누르는데 막 아파서 죽겠는 거예요. 제가 참 참을성이 참 강한 사람인데, 아니, 아파 죽겠는데 목사님은 더 눌러대니까 막, 아니, 막 정말 죽는 줄 알았지, 내가요. 그런데요, 갑자기 기침이 나오면서 기침 속에서 뭐가 나면 그 탄 냄새 있잖아요. 막, 뭐 되게 태우면 막 지독한 탄 냄새가 이렇게 나오면서
우리 밤에서 태우신 거예요.
이렇게 마음속에 어떤 평안이 오고 이렇게 기쁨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집에 가지고 너무 아파갖고 이걸 이렇게 들어서 봤더니요, 아주 그 팔팔 끓는 물에 딱 대면 얘가 어떻게 돼요? 벌겋잖아요. 여기가 진짜 벌게 이렇게 해요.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나의 불순종을 태우고 나의 죄를 태우고 나의 교만을 태우고, 그래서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이번 집회를 통해서 나의 불순종을 태우고 계시는구나 하는 걸 제가 강하게 느끼게 되었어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걸 감사해서 오늘 부부와 같이 찬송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영광을 받으소서. 우리 엄마 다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밖에 주세요. 주여 감사하고 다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상인이 아니고 정상인 목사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간증을 드렸습니다만은 저 이래봬도 목사입니다. 저 자존심 셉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지식에 대한 교만도 대단해요, 저. 근데 저는 평신도들하고 똑같이 그거 다 떼자, 기합장 다 떼자. 은혜가 첫째지. 은혜를 사모하는 게 첫째지. 그 어떤 것도 지금 나한테 중요하지 않다. 그런 마음으로 이 집회에 참석을 했더니요. 그때 그 토요일 밤에 우리 목사님께서 기도를 해주시는데 이 가슴에 손을 대는데요. 얼마나 아픈지요. 정말 견디지 못하겠어요. 막. 근데 아파 죽겠는데 살살 때 더 쏘세요. 더. 아, 정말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제 기침이 나오기 시작해요. 기침. 기침이 콜콜 나오는데 냄새가 나는데요. 그 막 그 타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막 그 제가 지금 시골에서 이렇게 불을 떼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너무 잘 알잖아요. 그래서 그 타는 냄새가 막 진동을 하는 거예요. 막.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제 몸을 치료하고 있구나 한다는 사실을 제가 느낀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얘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 이제 집회 다 마치고 저희 집에 가는데 이걸 한번 들어서 갔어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됐냐면은 물에, 뜨거운 물에 막 갑자기 되면 얘가 어떻게 돼요? 벌겋게 되더라. 이게 벌겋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 집사람한테 보여줬어요. 이거 한번 보라. 벌겋게. 그러고 나면 그날 밤에 잠을 자는데 너무 기쁜 거예요.
아멘.
너무 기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저의 문제는 뭔가 하면은 제가 갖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실제 제게 나타나는 게 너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지금 제가 강단에서 가르치는 말씀은 솔직히 말해서 제가 자존심이 얼마나 센지 보통 목사님들하고 비교도 하기 싫을 정도로 그 정도로 이걸 갖고 있는데 이게 실제 이걸 전혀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제 평생 숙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를 사모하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성령의 역사가 중요하지. 그게 뭐 이렇게 중요하냐. 다 해놓고 이렇게 간절히 사모했더니 얼마나 지금 기도가 되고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아멘.
근데 어저께 저희 집에 전화 오기를 제가 이제 이번 주부터 목사님 교회에 가겠습니다. 생각도 안 했는데요. 막 전화가 오고요.
할렐루야. 기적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분을 만났는데 귀신의 역사가 얼마나 심한지 말도 못해요. 그분이 어떤 교회를 나왔는데 저 빌라델피아 꽤 큰 교회예요. 저 미안하지만 우리 교회에서 당신 못 받아주겠는데요. 제가 그랬어요. 저희 교회 오십시오. 저희 교회 오십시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이제 제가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제가 믿음을 선포했어요. 자, 이제 제게 숙제가, 이제 제가 숙제가 이제 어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해야 되겠어요? 우리 김미경 목사님처럼 기도해서 성자가 되고. 그래서 밤낮을 보내시면 막 놀라운 역사 일어나게 될 거고, 그러니까 그게 또 제 사역에 큰 도움이 될 거고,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정말 간절하게 보내주십시오.
아멘.
제가 성령에 관해서 굉장히 많은 걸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 이런 강사님들 정말 찾기 힘들어요.
할렐루야.
정말로 이런 강사 찾기 힘들어요.
<laughs> 진짜란게.
그러니까 아주 아주 목숨을 다해서 아주 정성껏 이렇게 기도해서 큰 은혜 받는 이번 집회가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